네, 이번 라운드 엠브이피에 네, 선정되게 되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. 또 무엇보다도 팀 승리를 어, 도울 수 있어서 예, 기쁘게 생각합니다. 또 팀 동료들이 어, 주변에서 잘 도와줬기 때문에 받을 수 있었던 그런 상이라고 예, 생각해서 고맙다는 인사 예, 전하고 싶습니다. 네, 오랜만에 어, 십 년 만에 또 K리그에서 음, 골을 낼 수 있게 돼서 어, 기쁘게 생각하고요. 또 무엇보다 중요한 더비에서 그 골을 기록할 수 있어서 어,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성용이나 자철이나 뭐 축하 메시지를 보내줬었고, 또 성용이 자철뿐만 아니라 많은, 어, 분들이 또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뭐 경기 끝난 다음에 들었는데요, 성용이가 그 명진이 형한테 어, 왠지 오늘 청용이가 두 골 넣을 것 같다고 예언, <laughs> 예상을 했다고요. 그래서 네. 뭐 세 골은 좀 본인도 무리일 거라고 생각했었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 어, 뭐 그런 친구들의 히-, 응원이 큰 힘이 되고 또 앞으로 힘을 내서 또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아마 두 번째 골 들어갔을 때, 어, 아무래도 제가 뭐 즐겨 차는 발이 아니라 또, 어, 왼발로 슛을 해서 넣어서 좀 명진이 형도 많이 놀랬던 것 같고, 저 역시도 뭐, 네, 조금 네, 놀랬습니다. <laughs> 어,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신 덕분에 또 지난주 경기에서 또 골을 기록하게 되고 또 팀도 승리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. 또 앞으로도 잘 준비해서 또 울산 팬분들께 좋은 경기력으로 네, 보답해 드리겠습니다. 또 K리그를 사랑해 주시는 축구 팬분들에게도, 어, 좋은 경기력으로, 어, 매주 할 수 있도록, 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